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히즈쇼 카운트 start. Yeah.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히즈쇼 worship.
내 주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주 영광 함께 하시니 고단한 이 길도 즐거운 소풍날 같아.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쉬지 않으시는 주님 운전대를 잡지. 지도도 필요 없지. 주님 내 길 더 잘 아시니. 큰 기둥 구름 기둥 날 지키시고 날 인도해. 고난이 올 때 나 기대해. 얼마나 더 자라 있을지. 손잡고 뚜뚜루 발맞춰 뚜뚜루 예수님과 함께 가요. 손잡고 뚜뚜루 발맞춰 뚜뚜루 예수님을 닮아가요. Let's go 캠핑! 뚜루뚜루뚜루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캠핑카 타고 떠나자. 내 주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주 영광 함께 하시니 고단한 이 길도 즐거운 소풍날 같아.
캠핑 캠핑 캠핑요. 캠핑 캠핑 캠핑요. 광야를 질주하는 캠핑카, 본향 그 고향으로 나를 데려가. 무거운 짐들 주께 맡겨. 신실의 시간 마치 캠프파이어. 힘든 광야 생활도 말야, 주님과 함께하면 캠핑 같아.
기둥 구름 기둥 날 지키시고 날 인도해. 고난이 올 때 나 기대해. 얼마나 더 자라 있을지. 손잡고 뚜뚜루 발맞춰 뚜뚜루 예수님과 함께 가요. 손잡고 뚜뚜루 발맞춰 뚜뚜루 예수님을 닮아가요. 손잡고 뚜뚜루 발맞춰 뚜뚜루 예수님과 함께 손잡고 뚜뚜루 발 맞춰 뚜뚜루 예수님을 닮아가요. Let's go 캠핑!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저희가 모여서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를 드립니다. 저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세상의 모든 질병으로 아파하는 사람들을 주님께서 치료해 주시고 저희 유치부 친구들과 부모님들을 건강하게 항상 지켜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더 알게 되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모두 건강하게 잘 지냈지요? 올 한 해는 코로나 때문에 우리 모두는 참 많이 불편하고 힘든 시간들을 지나고 있어요. 아직 코로나는 우리 삶에서 물러나지 않고 우리와 함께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불편한 상황 가운데 있지만 코로나에 걸려서 고통스럽고 힘든 사람들에 비하면 우리는 편안하게 생활하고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에요. 여전히 끝나지 않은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하고 고통하는 우리 모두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는 그 은혜가 속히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그리고 코로나에 걸려서 고통스럽고 힘들어하는 모든 이웃들에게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는, 깨끗하게 낫게 하시는 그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이를 위해서 여전히 우리 모든 유치부 친구들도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해요. 코로나로부터 안전해지는 시간이 오기까지 우리 모두 마음 다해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코로나의 시간이 아직 끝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우리가 너무나 즐거워하고 행복해하는 명절이 찾아오고 있어요. 그 명절이 무엇인가요? 맞았어요. 추석이에요. 모처럼 맞이한 이 명절을 통해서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하고 어려웠던 우리의 마음이 위로받고 가족 모두가 행복한 시간을 보내면 참 좋겠어요. 그렇다면 추석에 우리는 뭘 할까? 친구들, 추석이 되면 우리 친구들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 했던 행사들이 있어요. 그게 뭔가요? 맞았어요. 추석이 되면 먹는 음식, 바로 송편이에요. 그 송편을 작은 손으로 오물조물 예쁘게 만들어 먹었던 기억, 또 그 송편을, 내가 만든 송편을 엄마 아빠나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갖다 드리며 자랑했던 그런 기억들 가지고 있지요.
이번 추석에도 우리 가족 모두와 송편을 만드는 일을 한번 해보는 거는 어떨까요? 또 추석이 되면 우리는 어떤 일들을 하나? 바로 가족 모두가 모여서 함께 윷놀이를 하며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기도 해요. 이런 활동을 하면서 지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또 어떤 일들을 할까? 현재 우리 주변에서는 찾아보기 어렵지만 예전 추석이 되면 이웃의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달빛 아래서 강강술래를 하는 이런 놀이들도 했다고 해요. 올해도 우리 가족들과 함께 이웃들과 함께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면 참 좋겠지만 올해는 여러 가지로 그런 상황들에 대한 제약이 참 많은 추석을 우리가 맞이하게 됐어요. 그럼에도 모처럼 맞이한 이 추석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으로 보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친구들, 우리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고 있나요? 전도사님이 각 나라가 어떻게 생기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우리 주변에는 참 많은 나라들이 있어요. 그 나라들마다 각자 다른 언어들을 사용하고 있지요. 우리가 다른 나라에 사는 사람들의 생각과 마음을 알기 위해서는 그 나라의 언어를 공부해야 해요. 그 나라의 언어를 모르면 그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을 알기는 참 어렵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의 행동, 교만한 마음을 보고 그들이 한 가지 언어를 쓰고 있고 다 모여있는 그 상황을 다양한 언어들을 쓰게 하면서 여러 곳으로 흩어버리며 만들어진 게 다양한 나라라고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런데 이 일은 고통스럽고 힘든 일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나뿐만이 아닌 다른 나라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도 알고 싶고 그들과 잘 지내고 싶은데 그것이 어렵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가 하나가 되지 못하고 모두가 흩어져서 사는 일만을 바라고 계시는 걸까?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하나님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실까요? 오늘은 전도사님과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마음, 생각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전도사님이 성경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말씀이에요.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어? 가뜩이나 우리 모두가 다른 언어를 쓰고 있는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 또 다른 언어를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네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다른 언어는 무엇일까? 그렇다면 우리는 다른 나라 사람들의 마음, 생각들, 이것들을 잘 모르는데 더 모르게 만들어 버리신 걸까? 아니에요. 오늘 전도사님이 읽은 이 성경 말씀은 아주 오래전 하늘의 언어가 임한 사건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예수님이 하늘나라로 올라가시고 나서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무리에게 이야기를 하신 것이 있어요. 바로 그것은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이 오기까지 한 곳에 모여서 기도하라는 말씀이었어요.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한 곳에 모여서 예수님이 보내주시는 성령이 오기까지 간절히 기도하기를 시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정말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이 모인 사람들 가운데 내려오셨어요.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큰 불이 내려와 불이 각 사람들에게로 갈라진 그 모습을 불에 혀가 갈라져 각 사람에게 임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성령님은 큰 불이 각각의 사람들에게로 흩어져서 각 사람에게 임하는 모습으로 내려오셨어요. 그런데 그 일이 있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사람들마다 알지 못하는 언어들로 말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나도 모르는 어떤 언어가 내 입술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사람들은 궁금했지만 그러나 계속 그 언어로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사람들이 말을 하고 있는 성령이 임해서 입에서 터져나온 언어로 말을 하고 있는 그 소리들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듣게 됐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언어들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사람들이 듣고 알게 된 거예요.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바로 나는 예수님을 믿지 않을 거예요.
했던 사람들이 와, 예수님은 그런 분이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예수님은 하나님과 멀어진 우리들을 다리가 되어 연결을 해주시는 분이구나 하고 알아듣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나도 예수님을 믿을 거예요. 나도 예수님을 믿을 거예요. 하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되더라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하신 말씀을 따라서 모여서 함께 기도하는 일, 예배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언어를 각 사람들 마음에 허락해 주셨어요. 이 하늘의 언어는 바로 하나님의 생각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는 그런 언어예요. 그렇다면 이 시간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각 가정들은 이번 추석 무엇을 하면 좋을까? 추석에 우리 가족은 뭘 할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어떤 것을 하면 좋을까? 생각해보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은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이 시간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각 가정이 다른 어떤 때보다 간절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으면 좋겠어요. 온 가족이 한 상에 둘러 모여 앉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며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마음에, 우리 엄마 아빠 마음에 하늘의 언어를 부어주시는 그런 시간들이 임했으면 좋겠어요. 그동안 난 아빠의 이런 것 때문에 속상했어. 그동안 나는 우리 딸의 이런 것 때문에 마음 아팠어. 속상했어. 그런 일이 있었다면 모두가 둘러앉아 모여 예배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하늘의 언어를 통해서 내가 그랬었구나 서로 이해하고 용서하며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의 마음으로 풍성해지는 올 추석 그런 명절로 우리 친구들의 모든 가정들이 행복해지는 그런 시간들을 갖게 되면 참 좋겠어요. 그렇게 마음의 언어를 준비해서 기쁘게 추석을 맞이하는 우리 유치부 모든 가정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에게 주신 주님의 사랑이 너무 좋아. 엄마가 주신 용돈을 아끼고 아꼈죠. 여기 있어요. 주님 받아주세요. 내 맘 알아주세요. 저 예쁘죠? 나 착하죠?
설레는 이 마음 수줍게 주님께 드리네. 신나게 춤추며 기쁘게 주님께 드리네. 설레는 이 마음 수줍게 주님께 드리네. 신나게 춤추며 기쁘게 주님께 드리네.
전도사님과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용서하며 받아줄 수 있는 하늘의 언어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에 하나님의 언어, 하늘의 언어를 우리 안에 더욱 풍성하게 허락해 주세요. 그래서 모든 이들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우리 모든 유치부 친구들, 우리 가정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그 하늘의 언어를 가지고 맞이하는 추석이 될 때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 사랑 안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용서하는 화목한 명절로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우리에게 하늘의 언어를 허락해 주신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어허, 어허, 어허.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